이제 말하세요. 예쁘게. 아가야, 우리 애기야. 아우, 이쁘니 우리 애기 대답 좀 하세요. 촬영할 때 좀 잘해야지요. 아가야, 아그야, 아그, 아이고, 우리 아그야. 아이고, 우리 아그 박스에서 그냥 아주 쭉 다리 펴고 누웠네, 옆으로. 아이고, 늘씬해라. 이런 늘씬한 나를 자꾸만 살쪘다 하나, 그치? 응, 그래 말이야 한다. 보보야, 응, 말 좀 잘해봐, 이쁘게. 언니한테 보내게 촬영해서. 오케이? Understand? 영어도 알아들어요. 보보야. 아유, 귀여워라. 눈도 이쁘고 눈이 초록바다네. 응. 어, 참해 죽겠네. 엄마가 귀찮게 하냐? 응? 잠이 오나 봐, 우리 애기. 응?
<laughs> 아, 니는 왜 엄마 안 닮나? 안 닮은 것 같은데.
잠이 오니? 촬영 그만할까?
엄마 성격이 좋겠지, 그럼. 니도 성격 안 좋나? 아, 아빠는 네 성격 좋은 것 같은데. 음. 엄마도 성격은